안녕하세요, 한마입니다. 우리는 언제나 인생을 살며 선택의 길에 서게 돼요. 그건 게임에서도 마찬가지죠. 하지만 우린 언제나 그 선택을 어려워해요. 그래서 오늘 그런 선택장애를 가진 여러분들을 위해 간단한 팁을 준비해왔어요. 우리는 비오일을 처음 접했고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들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해요.
아, 이 중에 분명 쓸모있는 것이 있겠지.
그렇게 주워먹다 보면 어느새 인벤토리는 가득 차게 되어 있고 여기서 또 선택을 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돼요. 아, 뭘 버려야 되느냐. 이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것은 아이템 필터예요. 아이템 필터는 의미 있는 아이템은 강조, 필요없는 아이템은 감추거나 흐리게 표시하는 등 보다 효율적으로 파밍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에요. 그럼 이 필터 설치 방법을 알려줄게요. 헤이 미스터 타쿠!
안녕, 나는 다쿠라는. 먼저 여러분 피씨에 있는 브라우저를 열어달라는. 브라우저를 열고 구글에다 필터 블라스트라고 검색해달라는. 필터블라스트. 자, 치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첫 번째에 나오는 필터블라스트, 이 사이트가 우리가 들어갈 사이트라는. 이 홈페이지를 눌러달라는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에 딱 보면은 첫 번째 select box가 있어. 이 select box를 눌러달라는. 누르면은 수많은 필터가 있어. 여기서 아무거나 받아도 되는데 이왕이면 좋은 거 쓰고 싶잖아. 미쿠짱 그치? 미쿠짱은 이 중에서 네버싱크를 좋아한다는. 네버싱크. 아, 비켜봐 비켜봐. 아이고, 젊은 놈이 답답해갖고 내가 지켜볼 수가 없어. 야, 어쨌거나 이제부터 제가 빠르게 설명해 줄게요. 내가 내가 뭐하고 있었더라? 아, 아 맞아 맞아. 야, 뭐하고 있었더라? 아, 맞아 맞아. 어쨌거나 여기서 이걸 한번 눌러봐요. 자, 이 소리가 뭐냐면은 아이템이 떨어졌을 때 이 아이템이 떨어진 소리예요. 이 소리를 듣고 아, 유니크가 떨어졌다, 매직 아이템이 떨어졌다, 이걸 판단하고 가서 주워 먹으면 돼요. 자, 이제 이 필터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우선 다운로드를 눌러요. 자, 다운로드 받았으면 다 한 거예요. 자, 여기 아이템, 어, 아이템 내가 뭐하고 있었더라? 아, 맞아. 적용하고 있었지. 자, 먼저 내 문서를 열어요. 내 문서 안에 My Games, My Games가 있어요. My Games 안에 패스 오브 엑자일이 있어요. 패스오브엑자일 안에 집어넣어요. 자, 집어넣어요. 자, 다 했어요. 끝!
아, 무슨 소리야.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다. 일단은 여기서 딴 어 적용해야 될 거 아니야. 자, 일단 패스오브엑자일에서 아, 이에스씨를 한번 눌러봐. 이에스씨에서 옵션을 누르고 유아이에 있어. 유아이를 누르고, 자, 아래쪽에 보면은 맨 아래쪽에 뭐냐, 저거 그 어 여기 리스트 머시기 있거든요. 이걸 리스트 여기서 오른쪽에 체크박스, 아 이거 몰라, 누르고 어쨌거나 이번에 먹은 거, 그 넣은 거 그거를 선택해. 자, 바뀐다. 자, 짠! 이러면 적용 완료된 거지. 이래야지 끝이지. 자, 세이브 누르고 이제부터 즐기면 돼요. 여러분 빠빠!